여기 화살표.
7대 8이 맞아 근데?
아 그럼 블랙 아니에요? 이게 까만색이잖아요.
2팀, 2팀. 2팀이 화이트.
이거 이거 점수 맞아 이거?
아 이 팀이 화이트인가?
네, 맞아요.
예.
2팀 7. 맞아요.
저기요.
아이고, 좋다. 야.
Wow. Nice, nice. 까비, 까비.
오, 자청한 슛.
와 빠르다.
아이고.
야.
몸은 빠른데 공이 느리네.
마음이 성급했다고 해야 되나요?
아, 들어, 들어가기 시작했다, 이제.
빠졌다. 사탄 맞았다.
저 친구 들어가기 시작하면 이제 아, 쉽지 않지.
수동, 수동이 늦게 걸렸다. 나이스 패스.
아, 아니 뒤에도 눈이 달렸나 봐.
와우. 나이스 패스.
근데 보자마자 던지지.
다솔 속도에 맞게 딱 붙네.
그러니까. 어.
덩크!
대안이 없다 지금. 창 창박사나 저기가 해야 돼. 성재가 해야 돼.
그래도 수비가 빡세게 붙네요.
두 명 둘만 막으면 되니까. 어? 파울 아니야?
약간 오펜스 파울 느낌이 나네,
안 돼. <laughs> 3점.
3점.
아, 큰 거 먹었다.
이렇게 아무것도 안 되지.
지금 아무것도 안 되고 있어.
이게 루트가
지금 둘, 둘 완전 막혔잖아.
아 뭐야.
그러니까 공격 루트가
성재랑 창호 완전 막혔어요.
좀 볼이 들어와주면 괜찮아.
지난주 나를 보는 것 같다.
형 그러니까 왜 이렇게 안 골라줬어요?
그러니까
농담이에요.
나의 mistake. 흑역사. 다시는 그런 일이 없을 거다. 오늘 뽑은 거 봤지, 인수야? 너 뽑았잖아, 내가. 어?
남아서 뽑은 거 아니에요?
남다니. 어, 올라가야지. 아.
일단 뽑아줘서 감사합니다.
나이스. 남다니 내가 어, 얼마나 머리를 굴려서 널 뽑았겠니.
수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절묘한 패스.
오!
오.
오!
더블 클러치.
어, and one 아닌가?
어, 어, 내쳤어.
아, 이거, 이거.
실책, 실책, 실책. 더블, 더블 클러치. 씨. 성재가 하드 캐리 하는구나.
방금 전 같은 경우 반칙 아니에요?
어?
방금 전 같은 건 반칙 아니에요?
내가, 나, 내가 봤을 땐 반칙인데.
와 진짜 멋있다.
첫 때는 굳이 어차피 안 주는 거야.
이렇게 하고. 근데 또, 또 용범이 또, 또 떴으니까 이렇게, 어.
이게 용범이 이렇게 똑바로, 용범이가 똑바로 떠서 그런가?
팔을 내리지 않았으니까.
아, 수비를 엄청 잘한 거고.
몸은 부딪혔는데. 그렇지. 네. 설마 또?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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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어, 어.
형제가 해야 돼. 어쩔 수 없다.
성재가 해야 돼.
들어가면,
아!
방향 좋았는데.
방향은 좋, 방향 좋은데.
아, 들어가면 지훈이 형이 해야
치훈이 형. 치훈이 형! 아!
쏴, 쏴, 쏴! 그렇지, 빨리.
가자! 아. 다들 지금 3팀 응원하는 거야?
네, 용범이가 계속 유도하는구나.
응? 응, 유도하는 거지.
반칙, 반칙 딱 유도하는구나. 절대 건들면 안 돼.
손이 들어올 수밖에 없게끔 어깨가 들어오잖아.
쳐도 안 될 게 다.
어, 그냥, 그냥 줘야 돼. <laughs> 밀고 들어오면. 이 뚫렸으면 이미 줘야 돼. And one 주는 건 아니까.
어이구야.
어?
어, 잡았다, 잡았다. 잡았어, 영범아.
괜찮아? 괜찮아?
네네네.
안 괜찮아. 아, 서정민 빠지니까 벌어지네.
아, 그렇구나.
어쩐지.
이게 볼을 돌려준 사람이 없네.
그러니까.
이게, 이게 없네.
아, 오늘 다솔이가 오늘 어?
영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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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영재 형님.
아, and one 뜯어내려고.
욕심부리다.
지금 약간 냄새가 나, 저 다수리한테. 2패, 2패의 냄새 지금. 지난주 패배의 원인.
창영?
어? 어?
창영이요?
아니, 아니. 다솔이. 지금 실책을 몇 개라는 거야, 지금. 그렇지 않아, 지금? 주, 2패, 지난주 2패의 주역.
다, 다소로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해.
어? 또 이렇게 또 빠져나가는 거야?
흑다소리다.
아이고, 좁다.
아 좋다. 들어간다.
아이.
오. 아이고. 나이스 지훈 형. 나이스 패스 나이스 패스.
아!
저기 지훈 형한테 줘야 된다. 그러니까.
지훈 형이 시야가 좋지.
약간 지금 둘이서만 딱.
오.
찬물 샷. 찬물 샷. 지훈 형한테 주고 들어가. 지훈 형한테 주고 들어가.
어.
어쩔 수 없다 이건. 약간 자신감 났네.
응?
약간 자신감 났네.
준모?
오랜만에
준모 오랜만에 왔잖아. 한 3주 만에 온 것 같은데.
원래 막 점수
어. 오늘 링수가 오늘 자신감이 어마어마한 것 같아.
야, 그 1고용.
어?
지금 1쿼터요. 끝났어요.
끝났어?
끝났어. 지금은 느낌이 와서 아, 수비 열심히 하겠다.
들었다. 아.
아, 오늘 아쉽네.
계속 잡네.
공범이죠, 역시.
응?
공범이죠. 7초에 시작하겠습니다. 아, 이거 힘들겠는데, 3점.
사이드?
3점은 좀 힘들다. 와, 들어간다.
아! 그, 그 사이에 또 그걸 보냐, 어떻게?
아, 그러니까. 패스, 와.